온천과 우동을 좋아한다면 추천입니다. 일본 군마현 시부카와의 이카호 온천요. 시작은 온천 목욕을 좋아해서 다니기 시작한 여행 중 일본 3대 온천이라는 쿠사츠에 가다가 가는 길에 분위기 있는 돌계단이 눈에 들어와서 찾아보니 적갈색 철분이 함유된 특이한 온천뿐 아니라 근처에 일본 3대 우동이라고 하는 미즈사와 우동이 있길래 다녀오기로 했답니다. 시부카와 이카호 온천입니다. 이카호 온천 가는 방법부터 시작할게요. 새벽같이 일어나 비행기를 타고 하네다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당연 가는 길에 후지산 인증샷을 찍었고요. 하네다 공항에서 리무진 버스를 타고 신주쿠로 가기로 했습니다. 이카호온천 가는 고속버스를 타려고요. 왕복 리무진 티켓과 함께 지하철 승차권을 구입했습니다. 신주쿠 버스타에 도착했습니다. 이카호 온천까지는 신주쿠 버스타에서 쿠사츠 온천으로 가는 버스를 타고 가기로 합니다. 시간이 맞지 않아 락커에 짐을 넣고 근처에서 점심도 먹고 주위를 돌아다니다 4시 5분에 출발하는 고속버스를 탔습니다. 버스에서 안내는 영어, 중국어와 함께 한국어도 해줍니다. 2시간 정도 달려 고속도로에 있는 카미사토 휴게소에서 쉬고 고속도로를 빠져나왔습니다. 시부카와역을 지나 이카호온천 미하라시 시다도 지나자 바로 이카호 돌계단 입구에 도착합니다. 6시 40분경 다 어두워진 저녁에 도착했습니다. 이카호 돌계단 입구 정류장입니다. 불빛이 비친 계단이 낭만적입니다. 이제 숙소에 가서 맛있는 저녁을 먹고 온천을 하면서 여독을 풀어야겠습니다.